최근 박지현이 글로벌 인기상을 수상하면서 그의 소속사에는 전례 없는 난리가 벌어졌습니다. 회사 앞은 축하 사진과 꽃들로 가득 차 있었고 팬들은 그를 응원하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이와 함께 박지현이 안성훈보다 왜 더 큰 인기를 끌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높아졌습니다. 박지현의 글로벌 인기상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그를 축하하기 위해 소속사로 몰려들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손수 준비한 꽃다발과 축하 메시지를 들고 와 회사 앞은 금세 축제의 현장으로 변했습니다. 특히 박지현을 환영하기 위해 CEO가 직접 나와 레드 카펫을 깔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박지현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면서 많은 이들이 그가 어떻게 안성훈을 제치고 더 큰 인기를 얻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부드럽고 감성적인 보컬 스타일, 그리고 다양한 음악 장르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적 역량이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또한 그의 진솔하고 친근한 이미지가 대중에게 더욱 가깝게 다가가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 말합니다. 박지현의 글로벌 인기상 수상과 함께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더 많은 히트곡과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이길 기대하며 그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수상을 통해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으며 그의 음악과 인성이 국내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그 기대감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글로벌 인기상 수상은 단순한 성과를 넘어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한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번 수상을 통해 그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며 그 영향력을 더욱 확장해 나가고 있다. 박지현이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음악 실력뿐만이 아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항상 겸손하고 진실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해왔다. 이 같은 인간적인 매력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고 그가 왜 안성훈보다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지를 설명해준다. 안성훈 역시 뛰어난 트로트 가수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박지현은 이번 수상을 통해 그만의 독보적인 길을 걷고 있음을 증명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이번 수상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열정의 결실이라 할 수 있다. 소속사 앞에 모인 팬들은 박지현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의 성공을 함께 기뻐했다. 이들은 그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의 다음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다. 특히 팬들이 준비한 축하 꽃다발과 메시지 카드가 소속사 내부를 가득 메우며 박지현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박지현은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그는 국내외 팬들을 위한 다양한 무대를 준비 중이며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전할 계획이다.
박지현은 이번 수상은 저에게 큰 영광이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 며 다짐을 밝혔다. 박지현의 이번 수상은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 하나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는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만나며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해나갈 것이다. 팬들은 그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언제나 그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지지를 보낼 것이다. 박지현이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가 어떤 모습일지 그의 팬들과 음악 팬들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이번 수상을 발판으로 삼아 더욱 빛나는 활동을 이어갈 박지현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